나눔을 통해 세상을 더욱 환하게 밝히는 대한적십자사와 종로구의 따뜻한 희망나눔 행사가 구청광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월 대보름을 맞아 전통 공연을 보고 전통 놀이를 체험하며 새해 운수까지 알아보는 행사가 종로의 전통문화공간 무계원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생활 밀착형 구정 소식을 발굴해 종로구민에게 직접 소개하는 종로 미디어메이트를 공개 모집하고 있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맹수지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이 지났지만 옷깃을 파고드는 바람과 흩날리는 눈발에 다시 겨울이 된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 하지만 파릇파릇한 새싹이 움트고 그 빛이 보다 영롱해지면 지금의 추위도 금방 잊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람 중심 명품 도시 종로의 이월 둘째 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종로구는 지난 팔 일 구청광장에서 인도주의라는 하나의 목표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대한적십자사와 함께 희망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지사와 종로 중구 희망나눔 봉사센터의 후원을 통해 열린 이번 행사는 내빈 환담을 시작으로 백미 십 킬로그램 오백 포를 각 동별로 수령한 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가정에 배분하도록 전했으며 기념 촬영을 끝으로 따뜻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적십자와 종로구가 함께한 희망나눔을 통해 백미, 김치, 부식 세트 등을 전달받은 세대는 총 삼천백육십육 세대입니다. 우리나라 세시풍속 중에서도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뜻깊은 날, 이천십칠 년 정월대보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고즈넉한 풍광 속에서 한옥을 체험하고 전통문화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무계원. 무계원에서는 정월대보름을 맞아 종로구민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봉산탈춤, 길놀이 등의 액막이 공연과 투호, 비석치기와 같은 전통놀이 체험, 그리고 부럼깨기 등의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잊지 못할 정월대보름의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을 맞아 종로 미디어메이트를 공개 모집합니다. 종로 미디어메이트란 글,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해 종로의 다양한 소식을 전달하는 구민 취재 기자단을 뜻하며 종로통 블로그 기자단과 종로티비 주민 리포터단 두 분야로 나눠 모집하고 있습니다. 종로통 블로그 기자단과 종로티비 주민 리포터단으로 선정된 종로 미디어메이트는 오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활동하게 되며 소정의 원고료와 출연료가 문화상품권으로 대체 지급됩니다. 전통과 현대의 매력이 공존하는 종로의 다양한 구정 소식을 생생하게 전하고 싶은 분들은 오는 십삼 일까지 종로구청 홈페이지나 종로구청 홍보 전산과 방문 접수를 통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종로구 소식입니다. 정부와 서울시에서는 각종 사건 사고로 위기에 처한 저소득 가구의 지원 요청이나 신고가 있는 경우 지원의 필요성을 포괄적으로 판단해 신속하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국가 긴급복지지원과 서울형 긴급복지지원의 지원 내용과 선정 기준, 그리고 지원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로구 복지지원과나 동주민센터 주민생활지원팀으로 전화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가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로 생계가 곤란해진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의 사다리가 되길 바랍니다. 종로구에서는 구의 주요 사업과 구정 전반에 대한 평가 및 모니터링을 수행할 종로사랑 여성평가단을 오는 이십사 일까지 모집합니다. 활동 내용으로는 종로구의 추진 사업에 대한 평가와 구정에 대한 건의 및 새로운 시책을 제안하게 되며 우수활동자 표창과 각종 문화행사 초청, 워크숍 개최 등을 통해 보상도 받게 됩니다. 만 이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의 주민등록상 종로구 거주 여성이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으며 신청서를 작성해 인터넷이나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종로구 거주 여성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년 이맘때쯤 잊지 않고 찾아오는 꽃샘추위는 바람의 신이 다가오는 봄을 시샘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적정 체온을 유지해 주시고 겨울에 섭취하면 더 좋다고 알려진 뿌리채소 등을 통해 건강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간 종로통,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